네, 안녕하십니까. 농업관측센터에서 엽근채소 관측팀장 역할 맡고 있는 지선우입니다. 네, 제가 오늘 발표드릴 내용은 엽근채소 수급 동향과 전망이고요. 여기서 엽근채소는 저희가 관측하고 있는 배추, 무, 당근, 양배추 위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지난해 상황을 먼저 짚어보고 2026년 올해 수급 전망을 말씀드린 후 중장기적으로 흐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발표에 앞서서 지난해 작년을 한 단어로 요약하게 되면 저는 Everything Rally, 이것을 하나의 키워드로 볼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주식, 코스피 지수, 그리고 금값, 그리고 서울 부동산 가격. 2025년 국내 자산 가치가 2024년보다 아주 큰 폭으로 증가했었던 한 해로 기억을 하실 겁니다. 이러한 상황은 현재도 좀 진행 중에 있고요. 그렇다면 우리 엽근 채소들은 어땠을까요? 우리 엽근 채소 가격들은 전반적으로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혹자는 국내 자산 가치와 이 채소 가격을 비교하는 것이 상당히 비약일 수도 있고, 또 10% 내외의 가격 변동률은 채소에서는 그렇게 큰 것은 아니다라고 판단하실 수도 있겠지만 작형과 또 품목으로 또 구분해서 디테일하게 좀 살펴보게 되면 가격 하락률이 적게는 30%에서 많게는 60%까지 크게 하락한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대부분이 좀 오른 상황 속에서 이 채소 가격 하락은 체감상 저는 더 크게 느껴지기도 했었었는데요. 그럼 왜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게 되었는지 먼저 돌이켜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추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생산 동향인데요. 단기적으로는 배추 재배 면적은 가격에 따라 면적이 증감을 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2024년 가격이 워낙 높았었기 때문에 2025년 배추 재배 면적은 전년보다 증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만 이제 중장기로 살펴보게 되면 모든 작형에서 대부분 우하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소비 감소와 재배 기피 현상이 반영되었기 때문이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다만 이제 봄 작형이 최근 들어서 좀 예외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유는 이제 여름 작형 수급 리스크를 좀 대응하기 위한 이런 저장 수요 영향들이 반영되었기 때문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소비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저희가 이제 포스 데이터를 좀 분석해 보았는데요. 지난해 가격이 저렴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배추 구매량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크게 늘지 않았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보시는 방향 왼쪽 부분이 이제 배추에 대한 판매량인데요. 약간의 약보합세 내지는 보합세 수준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는 아무래도 통배추, 단순히 통배추뿐만이 아니라 이 쌈배추에 대한 구매까지도 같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구분되지 않다 보니 일부가 감소세가 그렇게 크게 보이지는 않는 상황이지만 오른쪽을 보시게 되면 김치입니다. 이제 통배추를 원물로 하고 있는 김치의 소비 감소세는 연도를 거듭할수록 지속적인 감소세를 현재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배추 가격 같은 경우에는 연평균 가격은 전년보다 하락을 하였습니다. 아무래도 봄과 여름 생산량이 늘었었기 때문에 출하량이 늘면서 가격이 전년보다 약세를 보였었는데요. 다만 겨울 배추 지금 이맘때, 작년 이맘때 가격을 보시게 되면 전평년보다 조금 높게 형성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는 2024년산 겨울 배추 생산량이 감소하기도 했었고요. 작황도 상당히 부진했었기 때문에 수율이 감소했었습니다. 여기에 수율이 감소했다 보니 가수요 같은 것들도 붙으면서 상당히 가격이 조금 높게 형성이 됐었었고, 또 이제 가을 배추 11월과 12월로 살펴보시게 되면 가을 배추가 정식이 되었고 또 생육기 때 고온 현상이 좀 있었었습니다. 이후 10월 달, 10월 초 추석이 끝난 직후에 비가 굉장히 많이 왔었었는데요. 이것 때문에 습해 피해로 인해서 전국적으로 무름병이 발생함에 따라서 김장 수요가 있는 이제 11월 가격이 상당히 높게 형성이 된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 무입니다. 무 재배 면적도 중장기적으로는 감소 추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단기적으로 배추보다는 가격 반응이 상대적으로 빠른 편인 것 같습니다. 즉 이전 연도 가격에 따라서 면적 증감률이 조금 크게 나타나고 있는데 이런 부분은 여름 작황에서 조금 도드라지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2025년 무 재배 면적도 2024년 가격이 상승함에 따라서 전년보다 증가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가격 동향입니다. 무 연평균 가격도 전년보다는 하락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다만 1월부터 5월 가격을 보게 되면 전년보다 상당히 큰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이 무가격 같은 경우에는 가공업체의 재고 영향을 많이 받는 것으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2024년까지 좀 거슬러 올라가 보면 그때 작황이 상당히 부진했었고, 이렇다 보니 가공업체에서 재고를 확보하는 데 상당히 어려웠었습니다. 이러한 상황들이 지난해 연초까지 지속이 됐었었고요. 이후 봄무가 좀 출하가 되면서 생산량이 늘어났었고, 가공업체에서도 재고를 확보하는 데 좀 원활해지면서 현재와 같은 지금 가격 약세가 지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무 소비도 살펴보게 되면 지난해 가격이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가정 내 소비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감소하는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산업 부문 이제 연도별 무 구매량을 살펴보시게 되면 오른쪽 그래프인데요. 제조업과 외급식업에서는 전년보다 좀 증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외국직업 같은 곳에서는 이제 이런 원물에 대한 가격 등락에 따라 좀 더 탄력적으로 반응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당근입니다. 당근 재배 면적 같은 경우에도 건강이나 다이어트 등을 좀 중요시하는 이런 식습관 트렌드의 영향으로 배추 무와는 다르게 최근 들어 좀 강보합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겨울 작황을 보시게 되면 최근 가격 강세 상황이 약 3년에서 4년간 좀 지속됨에 따라서 증가폭이 타작형에 비해서 조금 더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당근 가격 같은 경우에는 2024년 먼저 그래프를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굉장히 높게 형성이 됐었습니다. 아무래도 여기도 작황 부진 영향도 있었지만 당근 라떼나 다이어트와 같은 그 수요들이 조금 더 크게 늘면서 상당히 높게 형성이 됐었었고, 이러한 영향은 2024년산 겨울 당근이 나오는 지난해 1월에서 3월까지 지속이 됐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봄 당근과 이후 여름과 가을 당근 재배 면적 증가와 함께 생산량이 늘면서 전평년보다 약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당근 수입량입니다. 당근 수입량 같은 경우에 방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연초에 워낙 당근 가격이 강세를 보였었기 때문에 할당관세를 시행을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2024년과 평년보다 상당히 조금 더 높게 많게 수입량이 반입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후 국내산 당근 가격이 좀 내림세로 전환이 되었고, 그리고 수입 재고량 증가로 인해서 5월 달에 좀 급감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6월 이후부터는 평년 수준의 수입량이 반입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당근 소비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2024년에 수요가 조금 늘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희 소비자 조사 결과에서도 2024년 대비해서 2025년 소비가 어떻게 되었는지 질문을 했을 때 거의 비슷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증가했다는 분, 감소했다는 분 거의 비슷한 상황으로 나와서 여전히 당근의 수요 증가세가 좀 지속되고 있는 상황으로 조금 판단이 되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네이버 데이터랩 지수 이 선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이것은 사실 구매량까지는 아니고 실제 소비자들이 당근을 얼마나 검색하는지 지수화한 내용입니다. 이래서 이제 당근에 대한 관심을 좀 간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2020년부터 2025년까지 최근 트렌드를 보게 되면 당근에 대한 검색이 상당히 증가하고 있다라는 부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즉 건강에 대한 인식이 실제 수요로 좀 연결된 사례라고 판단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국내산 당근과 수입 당근의 구입 비중을 살펴보게 되면 가격 상황에 따라서 10번 중에 한 번 정도는 수입 당근을 소비자들이 구매하는 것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다음 양배추입니다. 양배추 재배 면적 같은 경우에는 다른 품목과는 조금 다르게 중장기적으로나 단기적으로나 좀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여름 작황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인 상승세를 좀 보이고 있는데요. 이는 고온 등으로 인해서 배추에 대한 재배 기피 현상이 발생했고 상대적으로 고온에 강한 양배추에 대한 정식이 이루어지면서 지속적인 재배 면적 증가세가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양배추 연평균 가격도 재배 면적 증가로 인해서 전년보다 좀 하락하였습니다만 다른 품목과 마찬가지로 2024년산 겨울 양배추 작황이 상당히 부진했었기 때문에 연초에 가격이 높게 형성이 되었었고요. 이후에는 이제 생산량 증가로 인해서 현재까지 좀 가격 약세가 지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양배추 수입입니다. 실제 양배추 수입량은 국내 공급되는 것 중에 이제 수입이 차지하는 비중은 5에서 10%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실제 평년 수준의 수입량을 보게 되면 그렇게 많은 양이 수입되고 있는 상황은 아닌데, 지난 2025년 연초에 가격 강세 영향으로 여기도 당근과 마찬가지로 할당관세가 시행이 되었고요. 그렇게 되면서 큰 폭으로 수입량이 반입이 되었습니다. 이후 국내 양배추 도매 가격이 그래도 조금 내림세로 전환이 되면서 수입량도 감소세에 접어들기는 했지만 7월부터 9월 달의 수입량을 보시게 되면 전평년보다 또 증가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는 8, 9월 달 국내 양배추 출하가 품위 저조라든지 이런 상황으로 원활하지 못했었고요. 이때 또 수입 단가가 조금 낮다 보니 상대적으로 좀 수지가 맞는 수입 수요가 발생했던 것으로 유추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26년 올해 전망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겨울배추 생산 전망입니다. 겨울배추 생산량, 재배 면적 증가하고 단위당 수확량도 전년보다 늘기 때문에 생산량 전년보다 약 12% 정도 늘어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장 의향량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랑 거의 좀 비슷한 수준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생산량이 증가하기는 하였지만 지난 12월과 1월달 저장 입고량이 현재까지 많지 않고 오히려 바닥에 두고 있는 상황이 조금 많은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이는 전년도 산지 출하기 시세가 1, 2월달 시세가 조금 높았기 때문이고, 이를 기대하는 출하주분들께서 이러한 행태를 좀 보이고 있는 것으로 짐작하고 있고, 아울러서 전년 저장기 출하기 시세 3월하고 4월 가격이 1, 2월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좀 낮았습니다.
이러다 보니 금년도 저장량이 전년에 비해서 다소 좀 적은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다만 지금 출하를 위한 수확이든 입고를 위한 수확이든 이 수확이 좀 늦어지고 있는 상황은 생산량이 늘어서 앞으로 가격이 약세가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수확이 조금 늦어지게 된다면 향후 기상 상황에 따라 수급 리스크가 매우 커서 가격 변동성도 매우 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올해 그 작형별로 저희가 재배 면적을 따로 이렇게 전망을 해 보았는데요. 봄과 여름 같은 경우 지난해 출하기 가격이 워낙 약세였었기 때문에 전년보다 감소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저희가 수급 가이드와 좀 면적을 좀 비교해 보았는데 사실 수급 가이드라인에는 이제 면적을 제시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안정대 가격을 기준으로 저희가 이것을 역산한 그 면적으로 면적을 좀 추정을 다시 한번 해보았고요. 저희가 전망치를 대입한 결과 봄 같은 경우에는 전년보다 재배 의향이 감소함에도 불구하고 농산물 수급 가이드라인 기준 안정 단계를 상회하는 것으로 나타났고요. 여름 같은 경우에는 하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봄이 상회하는 이유는 2025년 국가데이터처에서 발표한 봄 작형 면적이 상당히 조금 크게 나타난 기저 효과도 있을 것 같고, 아울러서 여름 리스크를 좀 대응하는 면적들이 포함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나타난 것으로 지금 판단하고 있고, 여름철 같은 경우는 하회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름철이 이제 안정 단계를 하회하는 만큼 지금 봄 작형을 통해서 수급 조절이 매우 중요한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을 같은 경우에는 올해 가격이 좋았었기 때문에 면적이 늘 것으로 예상이 되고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급 가이드라인 기준 안정 단계 면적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겨울무인데요. 겨울무도 재배 면적과 단수가 증가하기 때문에 생산량이 약 30% 정도 전년보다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3월과 4월 달 나올 수 있는 물량들이 아직까지 많은 상황으로 알고 있고, 그리고 출하 진행률도 전년에 비해서 조금 늦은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어서 저장 이항량이 전년보다 많을 것으로 보여져 올해 상반기 겨울무 가격도 현재와 같은 약세가 지속되지 않을까 지금 전망되고 있습니다. 무도 작형별로 재배 면적을 전망을 해보았는데요. 가을을 제외하고 봄, 여름, 겨울 모두 감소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까 가격 그래프, 무 가격 그래프에서 가을무 같은 경우에도 전년보다 감소를 하였는데 이제 면적이 좀 느는 이유는 실제 외대무 가격은 하락은 하기는 했지만 실제 김장 때 많이 쓰이고 있는 다발무 가격은 전년 가격이 워낙 그래도 양호했었기 때문에 가을 일반무 재배 의향 면적 전년보다 늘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정 단계 면적 수준 유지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한편 이제 봄 같은 경우에는 배추와 마찬가지로 수급 가이드라인 기준 안정 단계를 상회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 이것도 봄 배추와 결이 같습니다. 국가 데이터처의 그 면적이 조금 크게 나타난 점, 그리고 여름무 수급 불안 대응 물량들이 포함되었기 때문에 안정 단계 면적을 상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 겨울 당근도 재배 면적 증가와 단위당 수확량 증가로 생산량 전년보다 25% 정도 늘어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겨울 생산량이 증가하고 저장 이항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올해 상반기 당근 가격도 전년보다 약세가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봄 재배 의향 면적이 전년보다 감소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 이어서 앞으로 가격이 조금 반등할 여지도 있겠지만 봄 작형이 출하되는 시점과 그리고 겨울 저장량이 나오는 시점이 겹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어서 가격 상승을 어느 정도 좀 제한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다음 양배추도 생산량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재배 면적 증가, 단수 증가로 전년보다 약 28% 정도 생산량 늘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에 따라서 저장 이항량도 증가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서 출하기 가격인 1월부터 4월 그리고 저장이 출하되는 5월까지 양배추 가격 전년보다 약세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봄 재배 의향 면적이 전년보다 감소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서 5월에서 6월 이후 양배추 가격 반등할 여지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중장기 전망입니다. 이 중장기 전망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기상 악화 같은 영향을 좀 배제를 하고 평년 수준의 단수를 고려하여 전망한 숫자이고요. 아울러서 뭐 거시적인 변수, 뭐 인구 감소라든지 환율이라든지 유가, 뭐 GDP 같은 것들 다 반영한 숫자입니다. 전반적으로 이 장기적으로 어떤 추세가 보이는지 방향적으로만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배추 2035년 공급량 현재와 같은 비슷한 추세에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소비 감소와 이상 기후로 인한 재배 기피로 재배 면적 연평균 1.1%씩 감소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이렇게 국내 생산량이 감소분은 수입으로 대체돼서 자급률 또한 감소세가 지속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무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연평균 0.8%씩 감소할 것으로 재배 면적이 연평균 감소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뭐 인구가 감소는 한다지만 국내 공급량 감소폭이 더 커서 1인당 소비량도 지속적으로 감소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면 당근 같은 경우에는 재배 면적이 주요 대체작물의 재배 기피 현상이라든지 아니면 상대적으로 높은 생산 안정성 영향으로 재배 면적이 점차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수요도 많이 증가하는 상황이어서 이 부분은 국내 생산량 증가량보다 아무래도 자급률이 50%가 채 되지 않기 때문에 수입량이 더욱더 크게 증가할 것으로 보여져서 자급률은 오히려 하락 추세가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마지막으로 양배추 같은 경우에는 현재와 같은 이 건강을 중요시하는 이 식습관 트렌드가 좀 지속될 경우 재배 면적 여전히 증가할 것으로 보여지고, 자급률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전체 수입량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5% 미만이기 때문에 국내 생산량이 증가하게 될 경우 수입은 더욱더 감소해 자급률은 여전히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 올리고 마치겠습니다. 이 앞에서 보셨다시피 당근과 양배추 같은 경우 이 중장기적으로 확대하는 모습을 보였었는데요. 이는 아무래도 건강 이슈랑 조금 맞물리면서 수요가 늘었기 때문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배추와 무 같은 경우에는 아직 그러한 흐름에 조금 못한 부분에 있어서는 좀 개인적으로 매우 아쉽고 안타깝습니다만, 저는 이 부분을 더욱더 기회로 삼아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미국 이제 트럼프 정부에서도 이 김치를 건강식당으로 공식적으로 권장한 사례가 있고, K-푸드 같은 경우에도 관심이 지금 커지고 있는 상황인 만큼 배추무도 앞으로 좀 건강 가치를 조금 더 기반으로 수급 구조를 전환해 나간다면 올해 우리 농업전망 대주제처럼 배추무도 농업농촌의 대전환의 출발점이 되기를 기대하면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